레스터시티 경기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한 손흥민 선수. 그간의 힘든 시간을 묵묵히 훈련하고 노력한 보상을 받았는데요. 레스터시티전에서 어떤 축구화를 착용했을까요? 바로 아디다스 비욘드 패스트팩 X 스피드 포탈을 착용했습니다. 비욘드 패스트팩은 국내에도 정식 출시를 했지만 정작 기대했던 스피드 포탈은 보급형 모델만 출시되었고 같은 팩에 포함된 프레데터 엣지만 플러스 등급이 정식 출시되었는데요. 정보를 찾아본 게 맞다면 손흥민 선수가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착용을 했고 아직까지도 다른 프로 선수들은 착용한 모습을 볼 수 없는 모델입니다. 개인적으로 관심이 많이 가는 모델이라 이리저리 찾아보니 영국 아디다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스피드 포탈 플러스 모델을 볼 수 있었는데요. 아쉽게도 바로 구매가 가능한 것은 아니고 9월 27일 오후 4시 45분부터 구매할 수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. 혹시 공식 홈페이지 말고도 다양한 곳에서 27일에 만나볼 수 있을까요? 국내도 제발. 오늘부터 국가대표 평가전이 시작되는데 부상 없이 많은 것을 얻는 경기가 되면 좋겠습니다. 9월 23일 출시 예정 이승우 선수 축구화 벨로시타 6의 차세대 모델 벨로시타 엘케미스트 모델.